대한민국에는 이른바 궁 시리즈 미사일이 있습니다. 이름 뒤에 궁으로 끝나는 미사일들인데요. 천궁은 하늘의 활이라는 뜻이면서 하늘이 내린 무기라는 의미입니다. 신궁의 뜻은 새로운 활이고 현궁은 빛의 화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대전차 미사일 현궁은 가성비로는 최고의 효과를 자랑하는 미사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50억 원 내외의 전차를 1억 원가량의 미사일로 파괴할 수 있다면 당하는 입장에서는 병력과 장비의 손실도 뼈아프겠지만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엄청난 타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대전차 미사일의 효용성과 위력이 다시 한번 재평가되면서 각국은 성능이 뛰어난 대전차 미사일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대전차 미사일의 대표격이라면 미국의 재블린을 들 수 있는데요. 이 못지않게 각광을 받고 있는 대전차 미사일은 대한민국이 개발한 현궁입니다. 현궁은 이미 실전에서도 검증이 끝난 만큼 앞으로의 수출에 더욱 활기를 띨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자신들이 개발한 대전차 미사일로 감히 재블린 이상의 성능이라고 평가받는 현궁에 도전장을 내밀었다가 현궁 개량형이 등장한다는 소식에 모든 의욕을 상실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현궁이 대전차 미사일 시장에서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인들의 카톡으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꺼리튜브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아직도 포성이 멈추지 않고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현재 우크라이나는 서방 세계의 지원이 줄어들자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개전 초기에는 이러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이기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선전을 펼쳤는데요. 이런 배경에는 우크라이나가 운용했던 대전차 미사일이 있었습니다. 대전차 미사일은 전차나 장갑차 같은 목표물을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는 유도 미사일입니다. 개인이 운반할 수 있는 소형 시스템부터 항공기, 함정, 차량 등 다양한 플랫폼을 활용해 발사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는 재블린, 엘로우, 스타너그피, 코넷 등 다양한 대전차 미사일이 사용되고 있으며 이 미사일들은 고도의 정밀성과 파괴력을 바탕으로 전차의 저승사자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전차를 잡기 위한 대전차 미사일의 특징은 몇 가지로 대표됩니다. 우선 고정밀 타격 능력입니다. 대전차 미사일들은 복잡한 전장 환경과 다양한 거리에서도 목표물을 정확하게 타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전술적 유연성 또한 상당한데요. 보병이 직접 운반하며 운용할 수도 있지만 차량, 항공기 등의 시스템에 탑재해 발사하면 기동성과 운용병력의 생존성이 증가하면서 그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심리적인 효과도 대단합니다. 대전차 미사일의 아군의 전차나 장갑차가 파괴되는 일이 속출하면 당하는 입장에서는 작전의 실행력에 상당한 제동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부각되는 것은 대전차 미사일이 무려 비대칭 전력으로도 분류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체적인 군사력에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비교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러시아가 우세합니다. 그러나 러시아의 기갑 전력에 상당한 손실을 입히고 저지함으로써 대전차 미사일이 비대칭 전력에 균형을 맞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으로 고가의 적장비를 파괴하는 효과적인 수단임이 여실히 증명됐습니다. 하지만 대전차 미사일이라고 해서 모두 비슷한 시스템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유도 방식에 따라 성능이나 파괴력에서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1세대 대전차 미사일은 사수가 수동으로 방향을 조작하는 시선유도 방식이었습니다. 이후 등장한 것은 반자동 시선유도 방식입니다. 사수가 전차 등의 목표물을 조준경이나 카메라로 지속적으로 추적하면서 미사일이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유도해야 하기 때문에 명중률이나 사수의 생존성에 취약점이 발생합니다. 대전차 미사일이 자신을 향해 발사된 것을 감지한 전차가 발사된 지점으로 기관총을 사격하면 사수는 당연히 몸을 피해야 하고 그러면 조준은 흐트러져 명중은 기대하기 어려워집니다. 다른 방식으로는 레이저 유도 방식, 적외선 유도 방식 등이 있으며 최근에 가장 많이 선호하는 방식은 발사 후 망각입니다. 발사 후 망각 시스템은 목표를 조준하고 발사하면 미사일이 자체적으로 목표를 추적하고 공격하기 때문에 사수가 발사 후 즉시 은폐하거나 위치를 이동할 수 있어 생존성을 향상시킵니다. 대전차 미사일은 주로 고폭탄두를 사용하여 목표물의 충돌 시 큰 폭발을 일으켜 장갑을 관통하거나 심각한 손상을 입힙니다. 일부 미사일은 관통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탠덤 탄두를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탠덤 탄두란 두 개의 탄두를 순차적으로 사용하여 먼저 외부 장갑을 뚫고 내부를 파괴하는 방식입니다. 미사일이 목표에 접근하면 종말 유도 단계에서 미사일의 유도 시스템이 목표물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고 최종 조정을 통해 목표를 타격합니다. 제블린과 엘로우, 현궁 같은 대전차 미사일은 발사 후 비행하다 전차의 상부인 포탑을 타격하는 top attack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대전차 미사일이 본격적으로 등장한 것은 냉전이 한창이던 1960년대였습니다. 이 시기에 개발된 대표적인 미사일로는 미국의 토우 미사일과 소련의 9M113 콩쿠르스가 있습니다. 이전의 대전차화기에 비해서는 획기적으로 발전하긴 했으나 반자동 시선 유도 방식이 주를 이뤄 명중률과 사수의 생존성 확보에 한계도 존재했습니다. 1990년대 이후 대전차 미사일은 더욱 고도화되고 다양화되어 제블린이나 현궁 같은 3세대 대전차 미사일이 등장해 활약을 펼치는 중입니다. 대전차 미사일을 전투에서 운용하는 방식도 다양한데요. 여러 대전차 미사일 발사대를 사용하여 특정 목표나 적의 주요 기갑부대에 대한 집중 공격을 수행하기도 하고 대전차 미사일을 포함한 대전차 화기를 전략적으로 배치하여 강력한 방어선을 구축하기도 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군이 택한 것은 게릴라 전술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개전 초기에 전국 각지의 도로 이정표를 제거해 러시아군에게 혼란을 야기시켰고 교차로나 갈림길에서 러시아군 전차가 우왕좌왕하고 있으면 매복하고 있던 우크라이나군이 기습적으로 대전차 미사일을 발사한 후 후퇴하는 전술을 주로 사용했습니다. 대전차화기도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사용했습니다. 근거리에서는 RPG-7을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원거리에서는 LO를 발사하고 거리가 더 멀면 사정거리가 LO보다 긴 제블린을 발사하는 식으로 대전차 미사일의 효과를 극대화시켰습니다. 제블린은 우크라이나에서 확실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지만 미국도 지원해주는 물량의 한계를 느끼고 있어 우크라이나를 포함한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은 제블린을 대신할 대전차 미사일을 찾고 있으며 그 유력한 후보로 꼽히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의 현궁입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현궁의 사거리 연장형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풍산과 협력해 탄두를 다목적 탄두로 교체하는 한편 로켓모터를 교체하고 설계를 최적화하여 사정거리를 4에서 5km로 늘리면서 무게는 동일하게 유지하는 것이 개발 목표입니다. 게다가 정보 공개를 꺼리는 중동에 위치한 모 국가의 발주로 차량에 탑재 가능한 사거리 8km의 현궁도 추가적으로 개발한다고 합니다. 기존 현궁의 사거리가 2km에 불과했던 이유는 발사장치의 대구경 비냉각 열상 장비와 가시광선 CCD 카메라를 사용하고 미사일 발사체에는 냉각형 열영상 시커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현궁은 주간에는 가시광선 CCD 카메라를 사용해 표적을 탐지하고 새벽이나 야간 등 광량이 부족한 시간에는 비냉각 열상 장비를 이용해 가시광선 카메라를 보조했습니다. 다시 말해 비냉각 열영상 기술과 가시광선 CCD 영상 기술을 중첩하는 식으로 24시간 언제나 사용할 수 있게 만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방식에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비냉각 열영상 장비의 한계인 열 잡음 문제로 인해 2km 이상으로 사거리를 늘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 발사기에도 비냉각 장비가 아닌 냉각 장비를 장착해 문제를 해결하면 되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방향도 실제로 진지하게 검토되었으나 그렇게 하면 가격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특히 수출 시장에서 현궁의 위협적인 상대로 치고 올라온 중국산 홍진12 레드에로우에 밀릴 수도 있다는 위험 부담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이 최근 홍진12의 사거리를 4km까지 연장한 것이 드러나면서 한국도 현궁의 개량 사업에 다시 박차를 가했습니다. 수출 시장에서 홍진12와의 경쟁 말고도 중요한 개량 이유는 해외 수요가 확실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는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한 중동 국가들도 여럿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중동 국가가 현궁을 찾는 것은 사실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반면 중동시장에서 홍진12로 대전차 미사일의 수출을 노리고 있던 중국에게는 날벼락 같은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홍진12는 중국의 국영 군수업체 노린코에서 개발한 대전차 미사일로 재블린을 모델로 개발한 무기입니다. 홍진 12는 사수와 미사일 운반병에 2인 1조로 운용되는데요. 초점면 배열 적외선 유도장치를 채택해 발사 전 레이더 추적을 하는 방식입니다. 두께 1100mm 균질화변 강판을 뚫을 수 있으며 발사관 길이는 1.2m, 미사일 길이는 1.1m, 미사일의 지름은 13cm입니다. 홍진 12는 중국은 물론 수출 시장도 노리고 개발되었는데요. 아프리카와 중동 국가들을 대상으로 현궁과 재블린에 비해 싸다는 점을 내세워서 공격적인 마케팅에 돌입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역시 중국의 홍진 12의 가격에 솔깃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중국은 그렇게 사우디의 관심을 끄는데 성공했고 실제로 사우디는 홍진 12를 구입한 적도 있었습니다. 현궁보다 앞서 사거리 연장까지 성공하면서 중국은 현궁을 추월해 대전차 미사일 시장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다고 자신했습니다. 그러나 한국도 개량을 통해 현궁의 사거리를 연장하자 중국은 다시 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중국의 대전차 미사일은 무게가 무겁다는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홍진 12의 총중량은 22kg에 달합니다. 이는 한국의 현궁에 비해 10%나 더 무거운 것인데요. 전장에서 이리저리 뛰어다녀야 하는 보병들한테는 단 1kg의 무게도 기동성 측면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내기에 중국은 중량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값싼 가격으로도 현궁과의 간격을 메울 수 없게 됩니다. 이렇게 중국은 한국에게 또 밀려나면서 수출에 제동이 걸린 상황인데요. 이것이 천문학적인 돈을 투입해서도 결국 한국을 쫓아가지 못하는 중국 방산의 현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산 무기를 덮어놓고 비하하거나 무시하는 것은 우리의 방산 역량 발전을 위해서도 바람직한 일이라고는 할 수 없는데요. 대한민국이 마음먹고 개발한 현궁과의 격차를 중국이 줄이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우크라이나 전장에 눈이 녹으면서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미국에 대적할 유일한 맞수라 평가받던 러시아군의 전력과 이들이 보유한 무기들의 뻥스펙이 낱낱이 까발려진 것인데요. 생존성을 극한까지 끌어올렸다고 주장하던 카모프 52 공격 헬기는 7.62mm 기관총에 기체가 찢겨 추락했고 실전 명중률 100%라 자신하던 러시아제 3M14 칼리브르 순항 미사일은 3발 중 2발이 표적을 잃고 방황하는 등 모두가 허우대만 멀쩡한 과시용 무기였던 것입니다. 이 사실에 충격받은 방산수입국들의 러시아제 무기 계약 파기가 잇따르는 가운데 그동안 조용히 입소문 타던 대한민국의 방산제품은 밀려드는 주문과 문의가 폭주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방산수출 효자 목록에 새롭게 list up된 대전차 미사일 현궁의 근황과 각국의 관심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현궁은 개발이 완료된 2015년만 하더라도 재블린의 아류작으로 평가받아왔습니다. 당시 현궁을 수입한 사우디와 UAE 역시 큰 기대가 없기는 마찬가지였는데요. 그런데 2015년에 터진 예멘 내전으로 아랍 국가들의 대전차 미사일이 동나버렸습니다. 그동안 재블린의 활약으로 큰 이득을 보아온 사우디는 다시 재블린의 공급이 원활해질 때까지 그 틈을 메꿔줄 차선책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사우디는 큰 기대 없이 당장 무기가 급해 한국에 손을 벌린 수준이었는데 막상 현궁을 써보자 그 생각은 180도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AT-1K 현궁은 아군에게는 병력을 지키는 수호천사로 적군에게는 탱크와 장갑차마저 터뜨려버리는 악마와 같은 존재로 명성을 떨치게 되는데요. 현장에서는 현궁이 이미 재블린을 뛰어넘었다는 평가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재블린은 보병용 대전차 미사일답게 길이는 1.2m에 불과할 정도로 아담한데요. 하지만 무게는 전혀 그렇지 못합니다. 재블린은 조준기만 해도 6.4kg이고 미사일과 발사관은 15.9kg에 달합니다. 이 정도 무게면 보병 한 명이 운용하는데 심각한 무리가 될 정도인데요. 실제로 재블린은 2인 1조로 운용하는 게 원칙입니다. 반면 현궁은 보병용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길이는 1.5m, 무게는 고작 13kg에 불과합니다. 일단 휴대성 면에서도 재블린이 감히 현궁을 따라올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휴대성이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관통력만 뒷받쳐준다면 상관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대전차 미사일인 만큼 다른 어떤 것보다 전차를 얼마나 잘 잡을 수 있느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분야에서는 재블린은 600에서 800mm의 전차 장갑을 관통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 관통력에서의 우위는 우리 현궁이 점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실전 테스트와 우리 개발진들의 실험에 알려진 현궁의 관통력은 무려 900mm에 달합니다. 이 정도 관통력이면 현존하는 어떤 전차라도 직격탄에 무사할 수 없는데요. 그나마 재블린이 현궁보다 나은 점은 사거리입니다. 재블린의 사거리는 4.7km로 동세대의 대전차 미사일 중에서도 상당히 긴 편에 속하는데요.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재블린 초기형의 사거리는 2.5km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현재 현궁 사거리인 2.5에서 3km와 비슷한 수준인데요. 재블린이 1989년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전장에서 실전을 경험하면서 많은 개량을 거친 점을 고려하면 현궁의 잠재력 역시 충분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현궁의 사거리가 짧은 것은 산악지형이 많아 긴 사정거리가 필요없는 국내 현실을 감안했기 때문이고, 수출형에서는 이를 충분히 개선할 의지와 기술력을 보유했기 때문인데요. 현재도 재블린이나 스파이크 대전차 미사일처럼 사거리 연장형이 개발 중에 있습니다. 또한 현궁은 짧은 사거리에도 명중률만큼은 동세대 어떤 대전차 미사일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탁월한데요. 사우디군이 공개한 영상을 보면 장갑차같이 느린 목표물뿐만 아니라 차륜형의 빠른 목표물까지 놓치지 않고 명중하고 있습니다. 최근 후티 반군의 연락책으로 의심되는 오토바이 운전자를 암살한 장면은 전 세계를 경악시키기에 충분했는데요. 그들이 놀랐던 첫 번째 이유가 고작 오토바이 한 대를 박살내기 위해 1억 원에 달하는 미사일을 날리는 사우디의 자본력이라면, 두 번째 이유는 작은 목표물도 정확히 타격하는 현궁의 압도적인 민첩함과 명중률이었습니다. 실제 현궁은 뛰어난 유도 성능으로 한번 목표물을 포착하면 바위 뒤까지 쫓아가 정확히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더구나 현궁은 재블린보다 더 후계기인 만큼 한국의 뛰어난 반도체 기술력으로 훨씬 스마트한 유도 성능을 갖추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오죽하면 현궁을 보고 한국의 가장 위험한 IT 제품이라고 말하는 전문가들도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역시 현궁의 최대 장점은 생존성입니다. 재블린은 스팅어와 유사한 적외선 CCD를 사용하는데요. 다시 말해 스팅어와 마찬가지로 유도 성능을 최대한으로 발휘하기 위해서는 발사 전에 30초의 냉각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반면 현궁은 앞서 말한 것처럼 탁월한 유도 성능을 갖추고 있음에도 비냉각식 적외선 CCD를 사용하기 때문에 냉각 시간 없이 사수가 포착한 뒤 곧바로 미사일을 발사하고 자리를 이탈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가시광선 카메라를 탑재해 주야간을 가리지 않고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현궁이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하는 대전차 무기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가격입니다. 재블린은 한 대당 가격이 무려 2억 3천만 원에 달하는데요. 반면 현궁은 한 대당 가격이 1억 원 수준입니다. 성능은 훨씬 뛰어난데 가격은 3분의 1에 불과하니 그야말로 가성비가 빈 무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니 세계 각국의 군사 관계자들이 현궁에 눈독을 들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는 확실한 성능을 보여준 재블린이란 강력한 대전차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지만 미국의 지원이 언제까지 계속될지 알 수 없으며 미국의 무기고 역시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크라이나를 포함한 세계 각국은 재블린을 대신할 수 있는 대전차 미사일을 애타게 찾고 있는데요. 우리 현궁이 가장 강력하고 유력한 후보로 꼽힌 것입니다. 빛과 같은 화살이라는 뜻을 가진 현궁은 국방과학연구소가 전체 개발을 담당하고 LIG 넥스원이 미사일의 체계 종합과 생산을 맡았습니다. 현궁은 발사 후 망각 방식인 fire and forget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수의 생존성 향상을 비약적으로 많이 올린 장점을 갖고 있는데요. 사격 후 후폭풍이 적어 실내 사격도 가능하고 앉거나 서서 쏘는 것은 물론 소형 경량이어서 운용이 쉽습니다. 이는 보병이 직접 휴대하는 것은 물론 소형 장갑차에 탑재해 사격할 수도 있다는 뜻인데요. 사격 후 다른 장소로 신속하게 이동하여 발사 위치를 노출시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유효사거리와 관통력, 광학 성능, 탐지, 추적 성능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나니 당연히 해외 바이어들이 군침을 흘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현재 제블린을 제외하고 우리 연군과 대적할 만한 경쟁 상대로는 중국의 홍젠 HJ-12를 꼽을 수 있는데요. 홍젠은 사거리 4km에 관통력도 1100mm에 달해 현행의 그 어떤 대전차 미사일 중에서도 최고의 스펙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이런 HJ-12에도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제조국이 바로 중국이며 실전 검증 사례가 적다는 것입니다. 냉전의 한 축으로 세계 양강체제를 이끌었던 러시아군 역시 자국 무기의 페이퍼 스펙을 믿지 못해 사용을 꺼려한다는 점을 감안하면 중국의 HJ-12의 스펙도 곧이곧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게 당연지사인데요. 하지만 한국 입장에서는 마음 놓고 뻥스펙이겠거니 관망할 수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전차 미사일만큼 전차를 보호하는 방법을 키우는 것도 중요한데요. K2 흑표에 탑재된 복합연막탄이나 대전차 미사일의 유도 기능을 교란하는 적외선 유도 교란 장치, 대전차 미사일에 피격당하기 전에 선제 타격으로 미사일을 파괴하는 능동 파괴 체계도 중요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건 보병과의 제병합동입니다. 다시 말해 어떤 방어 체계보다 보병과 전차를 동시에 같은 전장에서 운용하는 보전협동작전이 전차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기계화 부대라고 하면 전차로만 이루어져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보병과 혼재되어 있는 게 바로 이 때문인데요. 보전협동은 한 나라의 전차 운용 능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아볼 수 있는 척도나 마찬가지입니다. 일례로 우리 기계화 부대는 전차가 요충지를 선점하고 보병을 엄호하는 동안 보병이 먼저 진격해 대전차 미사일 등 전차에 위협이 되는 적군을 소탕하는 것을 기본 전차 운용 전술로 삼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의 사례에서 알 수 있듯 아무리 뛰어난 무기라 하더라도 전장에서는 얼마나 유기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데요. 현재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위상이 세계 정상 수준에 올라선 만큼 우리 지상군의 운용 능력 역시 방산교역국들에겐 충분히 모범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대전차 무기의 개발은 1916년 제1차 세계대전 당시 프랑스 섬 지역에 나타난 영국군의 전차가 독일군을 공포로 몰아넣었는데 전쟁에 처음 등장한 전차의 위력에 보병 전력은 추풍낙엽으로 쓰러져 전차는 적국의 병사에게 상대할 방법이 없는 괴물로 인식되었습니다. 6.25 전쟁 당시에도 파죽지세로 밀려내려오는 북한군과 소련제 전차에 우리 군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에 대적할 전차가 없거니와 소련제 T-34 전차를 잡을 만한 대전차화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6.25 전쟁이 휴전으로 끝난 지 70여 년이 지난 현재는 우리에게 전차 공포증은 이제 옛 이야기가 되었고 이미 성능과 위력면에서 북한군 전차를 아득히 따돌린 세계 정상급 국산 전차를 만들고 있으며 강대국의 전차까지 격파할 수 있는 대전차 미사일 현궁을 개발, 수출하는 방산 강대국이 되었습니다. 현궁의 성공적 개발로 우리는 향후 단거리 대전차 무기 및 장거리 전술 유도 무기 개발과 국내 지형에 적합한 영상 탐색기를 설계하고 고성능 성형 작약탄두의 제작에도 한 걸음 나아가게 되었는데요. 이는 국내 방위 산업의 획기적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북한 땅크연구소는 2020년 중국으로부터 자금과 기술 지원을 받아 생산한 신형전차 M2020을 공개하고 공식 행사에 열병식에 동원하는 등 몰라보게 달라진 지상군의 위력을 뽐내고 있는데요. 실제 이 전차가 정치적 선전도구가 아닌 실제 3세대 전차라 해도 우리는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바로 전 세계가 인정한 우리 전차와 자주포, 그리고 현궁이 있기 때문인데요. 대한민국의 자주국방과 우리를 믿고 한국산 무기를 구입해준 많은 교역국들을 위해서라도 계속해서 방산제품의 품질 확보와 기술력 향상에 만전을 기해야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